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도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랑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한없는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받게 하소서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좌정하사 마소서.
한평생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참 부요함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메시지 중 마지막 일곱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내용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무엇을 책망하셨는지 보면서 주님의 자녀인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무엇을 책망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그들의 어정쩡한 신앙을 책망하십니다. 어정쩡하다, 이 말은 그들의 말이나 행동이나 그리고 신앙이 분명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십오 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에베소 교회처럼 너희는 처음 사랑을 잃었다라든지 버가모 교회처럼 너희는 우상을 섬겼다 라든지 사데 교회처럼 너무나 형식주의에 빠졌구나 라든지 뭔가 명확하고 구체적인 책망이 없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는 오직 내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것은 그들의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뭐 헌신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복음에 대해서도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어정쩡한 태도를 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위해서 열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열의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런 그들의 모습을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이 당시 라오디게아 지역은 물이 부족해서 히에라폴리스에서 뜨거운 온천수가 흘러나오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골로새에서는 만년설이 녹아서 흐르는 그런 차가운 물이 다 차가운 물을 끌어와서 그래서 그 물이 라오디게아에 올 때쯤 되면 그 물이 만날 쯤 되면 미지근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신앙이 마치 이렇게 차지도 뜨겁지도 않은 어정쩡한 라오디게아 이 물의 상태처럼 너는 차지도 않구나, 뜨겁지도 않구나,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너무나 좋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십육 절에 너희의 상태를 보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책망하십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은 물질적인 면에서 다른 지역보다 부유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복은 무엇일까요? 돈이 많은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건강해지는 것, 이것이 그들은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란 그래서 곧 부와 건강을 얻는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자신들의 신앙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인지 느끼지 못했습니다. 십칠 절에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자신이 부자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것 같이 느끼지만 실제로는 너무나 불쌍하고 너무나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자라는 걸 너희들은 모른다. 그들은 자신이 부유하다고 생각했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반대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추구하기 좋아했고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 애쓰려고 했습니다. 영적인 갈급함 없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주님 앞에서 교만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향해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에게 진정으로 회개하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들의 삶이 더 안타까운 것은 주님께서 교회 문 밖에 서서 들어가려고 애쓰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십 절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문을 열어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며 여러분의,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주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뜨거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뜨거운 사람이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향해 열정적인 사람, 주님께 진정으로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은 오늘 너희의 영적 상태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향해 얼마나 뜨겁습니까? 혹시 세상의 부를 향한 사랑과 열정으로 세상을 향해 더 뜨겁지 않습니까? 진정한 부유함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문 밖에서 문 좀 열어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향해 마음 문을 열고 주님과 함께하면서 주님을 향해 뜨거운 사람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암구호는 주님을 향해 뜨거운 사람이 되라. 주님을 향해 뜨거운 사람이 되라. 이런 사람으로 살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이 땅에 주님을 보여주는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책망하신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그들처럼 우리도 인간의 열심으로 살고 자신의 비참한 영적 상태조차도 모르는 그렇게 사는 우리의 모습을 정말 바라봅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은 아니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힘으로 살려고 했던 교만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다운 분명한 신앙으로 살지 못한 미지근한 신앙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진정한 부유함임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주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을 향해서 사랑으로, 헌신으로, 열정으로 뜨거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 연구월 기간 목사님과 사모님 모든 일, 어, 일정에 동행해 주시고 영과에게 힘과 힘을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년 우리 공동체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또한 보여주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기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에게 영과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공동체의 모든 영역에 은혜를 주시며 연구 기간 중 정말 어려운 일이 없도록 주님 공동체의 평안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모든 사역에 성령의 은혜를 그리고 영과에게 강건함을 부어주옵소서. 주님, 진행되고 있는 결혼 예비학교 가운데 은혜 주셔서 예비 부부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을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름 성경학교가 주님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가 온전히 정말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모든 다음 세대도 주님이 찾으시는 그 기뻐 영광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도록 주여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거금도 국내 선교 모든 일정 계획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준비하는 스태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주님, 연약한 하늘 가족들이 있습니다. 치료 과정 중에 왕이신 주님 친히 개입해 주시고 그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붙들며 이겨내도록 도와주옵소서. 기업하는 세대에게 믿음으로 그 기업을 이끌어 나가도록 사업장에 복의 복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기업을 이끌어갈 지혜를 부어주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께서 이 기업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놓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광을 돌리는 기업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며 동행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